충성 사랑합니다. 이병 전세계 파견 다녀왔습니다.
오, 개꿀? 좋았겠다. 우린 개고생했는데.
이병 전세계 행정반으로.
갔다 와.
예, 알겠습니다.
나도 배우나 할걸. 다들 내 말 똑똑히 들어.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. 어땠어? 이 새끼. 야, 똥 네가 해봐.
일병동, 내 하나 좋아하면 안 되냐? 내 하나 좋아할 수 있잖아. 그냥 이상입니다.
뭐야?
아, 그 팬클럽에서 선물을 보내줬습니다.
어, 이거 제 이름도 있습니다.
아, 그 생활관 선임들 이름 좀 알려달라고 했습니다.
이게 병남 오빠. 와, 씨, 얼마 만에 듣는 오빠 소리. 편지도 있어.
편지도 부탁했습니다.
카리스마 넘치는 든든한 분대장 병남 오빠에게. <laughs> 저는 세계 오빠의 팬 효은이에요. 와, 씨, 이름도 이뻐.
전세계 작업도 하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. 아닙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